안녕.
아, 안녕.
언니도 안녕.
안 돼! 돌려줘!
어, 어.
줘! 어? 어, 왜 그러는데?
돌려달라고!
내 거잖아! 약한 친구를 상대로 무슨 짓이야!
폭력은 물러가라! 폭력은 물러가라!
어?
걱정 마. 누구든지 덤비라 그래. 나랑 스톰본이 다 물리칠 테니까!
누가 보면 영웅인 줄 알겠네. 왜들 저래?
아까 남자애들끼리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신이가 이긴 건 어쩌다 운이 좋았던 거래.
그랬었구나. 그나저나 초이카라는 게 그렇게 재밌나?
동생한테 초이카가 있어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었어.
아, 아
진짜 끝내주지?
진짜 멋지다.
선수, 자꾸 비겁한, 아, 아니, 규칙을 아슬아슬하게 지켜나가는 약삭빠른 전술로 차신 선수의 스톰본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물에 빠진 골디온과 오금성 선수 무사할 수 있을까요?
비겁한 짓을 하니까 벌을 받죠. 정의의 승리.
뭐야, 생각보다 잘하잖아. 어?
어, 홍주 언니 왔어?
저 애는 누구야?
<laughs> 내 팬이야.
팬이라고?
대리 방송으로 레이스하는 거 봤대.
헐이다. 너 같은 애한테도 팬이 다 있냐?
그럼 나 같은 차밍한 남자한테는 팬들이 줄을 서지.
응? 차밍한 남자?
매력적인 남자라고. 그것도 모르냐? 그 정도는 상식 아닌가?
뭐가 어째?
그건 그렇고 왜 왔어?
어?
어?
이거야.
여자애가 무슨 초이카냐?
뭐라고? 여자가 초이카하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어?
아이, 왜 화를 내? 나는 그게 아니라.
근데 언니, 언니가 갖고 온 이 초이카는 이름이 뭐야?
아그니온이라고 해.
어? 이거 혹시 트랙 캐리어 아니야?
어, 맞아. 아까 오금성이 빌려줬어. 초이카를 시작하려면 이걸로 크래싱부터 해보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던데? 어, 사실 초이카를 사긴 샀는데 막상 하려니까 아는 게 하나도 없잖아. 크래싱도 잘 모르겠고.
아, 뭐? 크래싱도 몰라?
그래서 말인데 네가 좀 가르쳐주면 안 될까?
내가 말이야?
이렇게 부탁할게. 너 아니면 누구한테 이런 부탁을 하겠어.
아이, 안 돼. 나 바쁘단 말이야.
부탁할게, 제발.
신아, 좀 가르쳐줘.
어?
홍주가 얼마나 하고 싶으면 널 찾아왔겠니?
아, 아, 그렇지만...
피아노 학원이라고요?
다녀볼래? 피아노 하나쯤은 칠 줄 알아야지. 당신 생각은 어때요?
어, 좋지.
그렇지만 저는...
우리 홍주가 예쁜 드레스 입고 피아노를 치면 얼마나 예쁠까? 빨리 봤으면 좋겠네.
그니까요. 그래서 엄마가 미리 등록을 해놨지.
네? 어,
수업은 내일부터 시작이야.
내일부터요? 엄마가 내일부터 피아노 학원에 가래. 나한텐 상의도 없이 왜 마음대로 결정해. 나도 생각이 있는데. 아, 늦게 와서 미안해.
나보고 늦지 말라더니.
미안해, 미안. 안녕, 연두도 같이 왔네.
야, 근데 피아노 학원 가방은 뭐야?
어?
왜 가지고 왔어?
아, 그냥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스승님?
어? 그러지? 각오 단단히 하라고?
우와, 진짜 빠르다! 아그니온, 크래쉬! 알파, 빨리 빨리! 아, 알파! Oh yeah! 내가 이겼다!
누나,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어요.
<laughs> 그건 말이야, 이 스승님의 훌륭한 가르침 덕분이라고 할 수 있지.
어. 아, 저기 있다.
홍주 쟤가 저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여보, 잠깐 있어봐.
홍주야, 너 학원도 안 가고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여자애가 얌전하지 못하게 무슨 이런 걸...
홍주가 진짜 원하는 건 이거야. 피아노가 아니었다고.
어...
홍주야, 열심히 해봐.
아빠, 고마워요.
차신, 만약에 네가 날 이기면 이걸 사용하게 해주지.
말투가 너무 거만한 거 아니야?
어?
응?
하, 정말 독 쏘는 아가씨로군. 너의 그 매력 인정해주겠다.
시끄러! 그 입 다물라고! 너 완전 밥맛 없거든?
아야, 홍주야, 진정해. 만약에 내가 이기면 지금 쓰고 있는 복면을 벗는 거야.
뭐가 어때? 하, 내가 질 것 같은가?
재밌겠는데? 어떡할 거야? 설마 질까봐 내빼는 건 아니겠지?
내 빼긴 누가 내 빼? 그래, 좋다. 그럼 내가 이기면 넌 저기 올라가서 뛰어내리는 거다.
저기에서? 그건 절대로 안 돼.
그래, 좋아. 그렇게 할게.
야, 진홍주, 그걸 왜 네가 결정해?
시끄럽거든. 복수하겠다고 큰 소리 쳐놓고 왜 이렇게 쫑알쫑알 말이 많아?
아, 알았다고 하면 될 거 아니야, 하면.